포항시 오천읍 새마을협의회 부녀회 회원 삼십여 명은 지난 십사일 관내 경로당을 방문해 사랑의 곰탕 나누기 행사를 진행했다. 이번 행사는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고 생활 안부를 확인하며 지역사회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다. 새마을 부녀 회원들은 약 칠십 개 경로당을 방문해 곰탕을 전달하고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누며 건강과 생활 상황을 점검했다. 류관형 새마을협의회장과 박선영 오천읍 새마을 부녀회 회장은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낮은 요즘 따뜻한 곰탕으로 어르신들께 정성을 전하고자 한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봉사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말했다. 허성옥 오천읍장은 어려운 이웃과 어르신들을 위해 봉사하는 오천읍 새마을협의회와 부녀회 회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린다. 며 이번 행사가 지역사회 전반에 따뜻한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길 기대한다고 밝혔다.